어, 네, 노동시장론 노동수요와 공급에서 마지막 과목이 되겠습니다. 어, 육과 노동수요 및 공급 탄력성 계산입니다. 어, 물론 열여섯 회가 출제되었지만도 예, 실기에도 이게 나옵니다. 실기에 나오면은 어, 이 문제가 나오면은 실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풀이가 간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동수요 임금 탄력성, 그냥 노동수요 탄력성 같은 말입니다. 임금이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임금을 기준으로 하니까요. 일단 탄력성은 말이죠. 노동수요량의 변화율을 임금 변화율로 나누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절대값으로 표현하고 퍼센테이지가 네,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근데 변화율은 뭐냐면은 어, 변화분입니다. 얼만큼 변화했고 에, 이것을 뭘로 나눕니까? 변화하기 전에 원래 값으로 나누고 율이니까 여기다 곱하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말이죠. 음, 실제 문제가 에, 간단하니까 에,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어, 기출 문제를 풀어보시면은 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하나의 또 이 탄력성과의 증감 관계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에는 표현을 안 했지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 생각하면 됩니다. 예, 탄력성 값이, 이 탄력성 값이 일보다 큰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일과 같은 경우가 있고 일보다 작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탄력성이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증가합니다. 일자리가 증가합니다. 임금보다 더 어, 많이 증가하니까 탄력성이 일보다 커집니다. 그리고 일과 같으면은 똑같이 가니까 이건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단위 탄력성이다 이런 그 말을 쓰거든요. 일이면 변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탄력성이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됩니까? 감소가 됩니다. 이것이. 자, 여기까지는 됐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에, 탄력성 중에서 완전 탄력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고, 이걸 또는 무한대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완전 비탄력이라고 하는 걸 제로라고 합니다. 무한, 이 완전 탄력은 완전히 무한대가 되겠죠. 자, 요러한 그 내용을 우리가 익혀야 되는데, 이것을 익히는 데 있어 가지고는 에, 먼저 노동공급 임금 탄력성 계산 공식도 요 공급만 빼고 앞에 수요하고 똑같습니다. 이것도 다 같은 개념이에요. 예, 수요를 뭘로? 공급으로 바꾸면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탄력성과 증감 관계에 대한 이 내용을 어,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그 그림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공급 곡선이든 아니면 뭐 수요 곡선이든 마찬가지인데 지금 이렇게 공급 곡선 기준으로 지금 보는 것입니다. 에, 이렇게 사십오 도로 이렇게 우상향할 때 이게 이거는 일입니다. 이게 넘만큼 같은 비율로 늘어나는 것이죠. 이걸 단위 탄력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를 기준으로 해서 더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게 이걸 탄력적이라고 합니다. 탄력적. 요 구간은 일보다 큽니다. 탄력, 탄력성이. 그런데 이렇게 수직으로 가까이 가는 이 어느 선상의 이 선은 이것은 일보다 작은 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비탄력적 구간이 됩니다. 이 구간은 이 사이에서는 요는 탄력적 구간이 되는 것이죠. 근데 완전히 이렇게 수평이 되어버립니다. 수직이 되어버립니다. 수직이 되면 이 탄력성 값은 제로가 됩니다. 그리고 완전 수평이 되어버립니다. 이때는 이 탄력성 값을 우리가 무한대라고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에, 이 처음 접하면 좀 혼돈되기 쉽잖아요. 그러면 어느 쪽이 탄력이고 어느 쪽이 비탄력적인가, 이를 기준으로 어, 수평 쪽인지 수직인지 에, 혼돈하지 않는 하나의 팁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에, 비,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생각해 봅시다. 비가 이렇게 옆으로 옵니까? 위에서 아래로 옵니까? 예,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죠, 비가. 그래서 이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면 비탄력적입니다. 비탄력적. 위에서 아래쪽으로. 어, 이게 이제 비탄력적이고, 어, 반대는 뭘로? 수평에 가까운 것은 이제 탄력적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것이 완전히 이렇게 될 때는 완전 비탄력. 그 다음에 완전 수평이 될 때는 이게 완전 탄력적이라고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러한 그 개념을 이해를 하시고, 어, 실제 그 문제는 이렇게 뭐, 어, 어, 나와 있어요. 간단하게 뭐 복잡하지 않는, 에, 그런 그 내용이에요.
뭐 임금이 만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증가할 때 고용량이 백이십 명에서 백팔 명으로 감소한 경우 노동수요의 탄력성은 이렇게 나오죠. 어, 이거 이천이십일 년 이에 나왔습니다. 네. 직전 아니고 그 직직전에 이제 나왔던 이런 문제예요. 요거 계산하시면은 뭐 됩니다. 이렇게 쉽게 이렇게 딱 해놨으니까, 어, 조금만, 음, 이렇게 관심을 가지시면은, 어, 뭐 조금 표현이 길든 어떻든 간에 핵심 요점만 찾아서 변화율을 구하고 나누면 됩니다. 변화율을 구하고 나누는 거. 그렇죠? 예. 자, 이것으로서 노동 공급, 어, 수요와 공급에 대한, 어, 요점 해설을 마치겠습니다.